깊은 새벽 부대 생활관. 모두 코를 골며 자고 있는 정적 속. 후임 이병 민수는 눈을 비비며 일어난다. 민수는 불침번 교대를 위해 선임을 깨워야 한다. 하지만 생활관은 깜깜하다. 그는 손전등을 꺼내며 속삭인다. 아, 병장님 침상 여기쯤이었나? 손전등 불빛이 살짝 켜지고 그 빛이 고요한 얼굴들을 하나씩 비춘다. 그날 밤 그 손전등이 모든 걸 바꿔놨다. 민수는 첫 번째 침상으로 다가가 조심스럽게 비춘다. 불빛 아래엔 코를 그르렁거리며 자는 상병 태식. 눈썹은 한쪽이 반쯤 밀려있고 입은 반쯤 열려있다. 아니네, 저분은 코로 싸우고 계시네. 민수는 놀라서 불을 끄고 뒤로 물러난다. 이번엔 조용히 다음 침상으로 간다. 조심스럽게 얼굴에 빛을 비추는데 눈이 반쯤 떠있는 채로 자는 병장 준호. 민수는 얼어붙는다. 병장님 자는 거죠? 설마 깨어있는 거 아니죠? 손전등을 끄려는 순간 준호의 입이 살짝 움직이며 낮게 중얼거린다. 불 끄라 했지. 민수는 거의 혼비백산하며 뒤로 넘어지듯 뛴다. 그날 이후 난 어둠보다 병장님 눈이 더 무서워졌다. 민수는 식은땀을 흘리며 남은 침상으로 이동한다. 손전등 불빛이 흔들리며 병사들의 얼굴을 스치고 아닌데 아닌데 다 아니야. 마지막 침상 앞에서 불빛을 비추는 순간 눈앞에 바로 자기 얼굴이 비친다. 아니 이건 뭐야. 그 소리에 결국 선임들이 우르르 깬다. 이따가 점호 끝나면 선임한테 혼날 텐데. 손전등 때문에 얼굴까지 봤으니 어떻게 말하지. 앞 침상의 병장 준호가 깨어 말함. 너 이따가 보자. 민수는 얼어붙고 손전등을 숨김. 그때 알았다. 이따가 보자 한마디가 군대에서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손전등 하나가 얼마나 큰 죄가 되는지. 병사들이 정렬. 중대장이 주변을 훑어본다. 어젯밤 누가 손전등으로 선임 얼굴 비춘 놈 있나? 병사들 얼어붙음, 민수 움츠림. 손전등 사건의 여파로 긴장감 유지. 민수 속마음. 으악, 바로 나 말하는 거 아니겠지. 숨 죽여야 한다.